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엘카입니다. 자, 일단 저번에 이어서 마인왕국 2일차 이번에 시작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은 좀 예전에 개생명체하고 케이님이 계셨는데 지금 일단 시간 관계상으로 4명, 저까지 합치면 5명. 네, 오늘 왕국 건설의 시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쿠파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단 여러분들 지금은 왕이 없습니다. 다 그냥 모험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두번형 죽인다. 저 깨지 마시죠. 네, 두번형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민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터프하시네요. <laughs> 자, 저기, 야, 고기 받고 있는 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좋습니다. 자, 일단, 쿠파님하고, 민트님하고 채수님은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자, 기본 아이템은 여기 상자 안에 있으니까, 네, 들고 와주시기 바랍니다.
난 이미 들었어.
오케이, 들으셨어요? 좋습니다.
잠시, 익힌,
이거 두 개 가져가면 어떡하냐?
다.
자, 정당에다 분배했다고 생각하고, 이제 여기, 이번에 나와있는, 네, 여기 두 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
자, 이거는 저희가 잠깐 하다가 만든 거고, 이건 잠깐 안 읽어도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보이시다시피 여기 왕국 건설권이 있습니다. 네, 세 개의 나라가 만들어지는데요. 일단은 지금 5명이기 때문에 한 명이 부족해요. 그래서, 그거는 동맹에 따라 알아서 하시고요. 네, 일단 지금 1시 34분이죠? 그러니까 몇 시까지 광고 시간 할까?
음흠.
제안 받아보겠습니다. 말을 좀 해! <laughs>
2시? 2시 15분?
2시, 2시? 2시 10분? 15분? 2시? 네, 일단 여러분들 2시 10분, 2시까지 한 뒤에 그 다음에 왕국 건설권, 그러니까 왕국 건설을 이제 동맹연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누구누구끼리 동맹을 할 건지, 네, 통화로, 네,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스카이프에 다 좀 친추돼 있나요?
아니요.
다 친추해주세요, 지금.
아니요.
네, 이분은 다 친추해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됐다.
다 친추되시면 말씀해주세요.
됐어요.
난 이미 친추 다 됐음.
이게 코파님 되고, 주폰 형은 하고 있어요?
어, 잠깐만.
민트도 좀 해주고.
난 다 됐다.
오케이. 다 되신 분은 다 됐다 말씀해주세요. 일단 치스는 다 됐고, 코파 형 다 됐고.
다 됨, 다 됨.
오케이, 도포님 됐고, 민트님은요?
네?
민트님?
네?
다 되셨어요? 친추?
A 네크로님이 누구죠?
네?
매트님, 친추해주세요, 애들. 우리 모험가 분들 친추해주세요.
난 이미 민트는
아, 네, 네, 다 됐습니다. 다 됐어.
오케이. 여러분들 그럼 일단 저를 따라서 일단 와주시기 바랍니다.
있음.
잠깐만 기다려봐. 저 다 따라와주세요. 여기 밟고 오셔서, 자, 일단 다 오셨나요? 다 오시면 다시 시작할게요. 다 오셨어요? 아, 다 스티브로 보여. 이게 이상해, 이거. <laughs>
그니까,
<laughs> 동지가 많아 좋구만요.
자, 여기 오셔서 이제 그 야생 관리원 이 보이시죠? 여기 블라지 호작. 네, 여기 레버로 가시면 이제 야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저부터 갈게요. 아, 나와, 나부터 할 거야. 핫! 오케이, 여기 오시면 됩니다.
어, 뭐지?
이제부터 야생 시작해주시면 돼요.
때리려고 했는데, 치.
일단 통 한번 나누겠습니다. 인원이 많은 관계로.
어허.
네. 아, 재스님.
일단, 어, 네.
재스님? 끊자마자 바로 전화 오시네. <laughs>
제가 일부러 말이 없었던 게 그걸 준비하고 있었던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clears throat>
일단 광질 그럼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 외로워요. 저 외로움 많이 타갖고.
재스님 어디 계세요? 저랑 같이 계시면 돼요. 어디 계세요?
님 뒤요.
잠깐만요.
아, 건데, 내 건데, 내 건데, 내 건데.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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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나 님 안 보이는데? 아, 이거 님 거구나.
이씨! 내 거. 오케이.
재스님!
네.
여기, 여기, 빨리 만드세요, 그냥. 내가 나무 드릴게요. 밑에 나무 있어요. 9개 있어요, 9개. 아, 님 먹으라니까요, 이거.
오, 이건,
옆에, 옆에, 옆에. 네, 저기, 저기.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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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아, 나 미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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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물, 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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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일단은, 님 조합대 제가 빌려드릴게요. 님.
네.
일단 저랑 빨리 동굴 찾아다녀 가시죠. 제가 좀 철이 있으니까. 네, 일단 갑시다. 님 철 많죠, 참.
네.
파시는 거 알아서 하세요. 일단 저 따라오세요. Come on. Hey, baby. Come on.
예.
Where come on? 어딨어?
Here you are, thank you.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렇게. 갑시다. 아, 벌써 곡괭이 만드셨어요?
있었어요.
아, 맞다. 아까 드렸구나, 내가. 일단 이제부터 광질을 하도록 하면 되는데. 갑시다. 아니, 님, 저기, 저기, 저기. 님님? 교수님?
안 돼요.
아, 뭐 하신 거예요, 지금? 님, 저 따라오세요.
아, 네.
그러면 뭐, 저하고 왕국 건설 하고 싶다, 이 얘기십니까?
당연하죠. 저는, 어?
아, 저 따라오세요.
저는,
여기, 아, 저 여기 누가 광질하고 갔어. 누가 <laughs> 광질하고 갔어. 미안, 미안.
그러면 저희가 또 이렇게, 양보를 해드려야죠.
그러니까요, 내 말이. 아, 그럼 뭐, 어떻게 그럼 저희들이 하시는 겁니까?
당연하죠. 저는, 뭐야. 다른 분들하고는 심하게 인맥이 없어갖고, 아!
아, 인맥이 없어서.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보기엔 딱 봐도 쿠퍼님하고 두퍼님이 딱 할 것 같고.
아프네.
그러면은,
여기도 있네. 아, 왜 이리 사람들이 많이 파고 갔지, 여기? 님들 여기서 파시죠?
거기요? 아니, 좀 특별한 데 찾고 싶은데.
그래요? 야, 님이 어딘지 안 보임, 나는.
이에요.
님, 동굴, 동굴, 동굴. 여기 동굴.
있어요? 오케이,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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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뿡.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님, 저 철 두 개만 주시면 안 돼요?
이게 동굴 이쁘다.
님, 저 철 두 개만 주세요.
이걸로 저희의 계약은 성사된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근데 동굴이 너무 멋진데요.
아, 철 두 개 주라니까요, 빨리. 철 두 개 없다니까요.
드렸는데. 뭐지?
나 받았는데?
뭐야. 안 돼, 안 갔죠, 또.
네, 안 갔는데요? Q, Q. 그렇지. 감사합니다.
프로밖에 안 되네.
아, 저도 곡괭이가 다 따라와가지고. 지금 가면 됩니까?
네.
갑시다. 네, 광질하러 갑시다.
아, 이제 들어오자마자 딱 철이 보이죠?
네, 아, 님들 석탄 많이 캐면 이거 레벨 많이 오르잖아요. 님 빨리 레벨 올려 스탯 빨리 올려야 됨.
그렇네.
네, 그 레벨이 중요해요. 여기서 진짜 중요해요. 저도 23레벨이니까 빨리 레벨업 해서 스탯 모으면 될, 스탯 찍어야지. 오케이.
LT급 leveling을 해야겠어.
레벨업 했다. 제가 불 켜드릴게요, 뒤에. 자, 석탄이 많네, 여기 진짜. 오, 철도 많아요.
자,
여러분들 2시 10분까지 지금 광질이기 때문에 오늘 3시까지 할 예상이에요, 여러분들. 마인왕국은 좀 오래 할 겁니다. 주말이기 때문에, 맞죠?
몸매나, 몸매나.
교수님, 저희가 아까 그 검술 능력 보셨죠?
네.
그거 아까 개간지 그거.
네.
아, 그거 사가지고 이걸 다 휩쓸어 버릴까요, 그냥? 아, 어때? 좋은 생각인데, 진짜?
제가 그 멋있게 휩쓰여 당했던 그 멋있는 검이요?
아, 예, 그걸 저희가 사가지고
막, 정벌 막, 그냥
완전 막 아, 네, 욕은 안 쓰고. 아, 제가 이제 방송 욕을 안 쓰려고.
막 이렇게 다니면서 막, 이렇게 막,
네, 막 짜자자자 하면서 막 암살하고 막 난리 나죠.
암살하고 막, 이렇게 막 칼로
아, 님 참고로 거기 암살 무기도 있어요.
막 명치 때리고 막,
아, 명치 때리고. <laughs> 이 말도 개웃김.
얼마나,
아, 오늘 다이아 찾고 싶다, 근데 진짜.
행복한 삶, Happy life.
행복하게 죽이고 다니는 삶 좋습니다.
Happy life.
그런 거 좋음. 님 캐시고 계세요?
예.
어차피 광 잠깐만 기다려봐. 오, 좀 익스트림 비슷한 거 찾았는데 지금. 참고로 이메 세이브 돼 있습니다, 여기. 어? 왜 나갔지? 렉 걸린 건가?
설마, 아니겠죠.
아니겠지? 왜 안 들어오냐 근데.
아,
응? 설마? 응?
에이, 설마요.
네, 설마요.
이 사람입니까?
기다려봐. 두분이한테 물어보고.
오, 금이다. 네.
아, 소리가 안 나서 그랬대요, 소리가. 예, 나 진짜 설마 설마 했음, 진짜. 아, 니마.
네.
시스님.
네.
여기서는요, 철이 금이 금레기가 아니에요.
금 캤는데, 방금.
그러니까 금이 여기서 10,000원에 팔 수 있어요.
하, 멋지다.
근데 저 지금 70만원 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근데 70만원 있어요, 근데.
삶의 회의감이. 오이씨, 뭐야, 이거.
시스님.
네.
어떻게, 일단은, 이게 시청자 참여 컨텐츠거든요? 그래서 일단 시청자분들을 일단 매수를 하고, 그래, 밀매를 <laughs> 하고, 그 다음에 가가지고, 오케이.
네. 밀매. <laughs>
시청자분들 조금 일 좀 시키고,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정말 좋아. 아주 다이아 찾고 싶다, 근데. 다이아가 정말 비싸요, 여기 진짜.
약간 뭔가 그런 기분인데.
뭐요?
핸드폰 게임 땅 파기 하는 기분인데.
아, 그건 해봤는데.
사람 노동시켜갖고 막, 돈은 자기가 막,
아, 아니, 근데 어차피 시청자 참여하려면 근데 그런 방법 말고는, 뭐 전투시키면, 아, 난 정말 스마트폰이 안 되는 줄. 뭐야, 쿠폰 형 갑자기 왜 저래. 과제를 두 개나 했어. <laughs> 뭐야, 저거.
부럽다.
이상해. 근데 왕국 건설을 하면 돈이 좀 많이 드는데 돈을 빨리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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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어야겠다.
얼마요?
네?
얼마요?
아, 못해도 지금 빨리빨리 해가지고 능력 먼저 사야죠. 일단 그리고 이제 건축물들 좀 사가지고 왕국은 빨리빨리 건설하고. 근데 이거 왕국 자동 건설 시스템이라고 있거든요. 그거는 뭐지? 400만 원인가 드는데, 잠깐만요. 저 두폰에 전화 왔네. 잠깐만요. 네, 두폰 형 왜요?
나 나갔다 들어오니까 레벨 초기화 됐어.
아, 세이브를 안 했는데? 그러고 보니까. 아, 진짜?
아, 잠만, 나 그, 스탯 확인해볼게.
스탯 어떻게 돼 있어?
아, 당연히 스탯은 그대로다.
그럼 뭐 어떻게 할래요, 형? 레벨을.
아니, 그냥 그대로 할게.
네, 알겠습니다, 형.
어,
형! 아, 왜요, 형?
어, 뭐, 할래 있어?
아니, 아니, 할 말 없어, 할 말 없어.
아, 뭐야.
아니야, 빠이.
어.
어. 아, 체스님.
왜?
저 형이 뭐 레벨이 좀 그렇다 해가지고, 예, 지금 방금 얘기해주고 왔어.
레벨이 기분 나쁘대요?
아니, 레벨이 순간 초기화 됐대. 왜요? 왜요? 다이아? 설마?
야스.
진짜?
야스. 5개?
우와! 님 개이득입니다. 어차피 여러분 같은 팀이기 때문에 우리 체스님이 배신하면 전 체스님 죽일 거기 때문에
야. <laughs> 아니,
저분이 배신 때리면 전 진짜 장난 아니게 패할 거기 때문에.
저도 전 배신 싫어합니다.
아, 맞죠. 배신 싫어하죠.
배신 싫어해요.
와, 체스님 다이아 대박입니다. 좋습니다.
제가 거의 14년 인생 배신만 당했어요.
오! 금 좋아. 여러분들 금레기가 아니라 했습니다. 분명히 여기서는. 좋습니다, 이런 거.
아, 저 형 뭐야? <laughs> 스탯?
스탯 자랑하시네.
네, 스탯 자랑하시네. 에바네.
네. 사람은 겸손해야 하는 겁니다.
잠깐만, 스탯. 나 스탯 좀 따로 스킬 찍을까? 스탯.
네, 빨리 찍어요.
이거 찍을 수 있나? 저 all 힘이에요. 전 한화점님 다섯 칸 달아요. <laughs> 건들지 마세요, 님.
<laughs>
아, 나 진짜 힘 스탯 님은 뭐 찍었어요? 민첩성?
저는,
설마 님도 all 힘에 투자하는 거 아니시죠?
올 힘은 아니고, 일단 공수 쪽으로 가보려고요.
네, all 힘은 아니고. 공수? 원거리? 명중률?
야스?
아, 오케이. 아, 그 원중률 스킬 중에, 아, 잠깐 본 바꿀게요, 여러분들.
근데 힘에 좀, 일단 초반이라서 힘에 좀 넣고, 공수 좀 갔다가,
네. 네. 아, 저 형 왜 저래, 진짜.
<laughs>
<laughs> 아, 스탯 자랑이 막. 그니까. <laughs> 아, 스탯 자랑이 너무 심하시네, 저분들. 아, 참. 오케이, 금.
석탄 캐다가 용암 유출돼, 아! 으아!
님 죽어도 상관없어요. MSF 다 돼 있어요.
그렇구나.
근데 웬만하면 안 죽는 게 낫죠.
어이,
오케이, 좋아. 다이아 찾고 싶어요, 여러분들. 저한테 기운도 주세요. 난 다이아 찾고 싶다, 근데 진짜. 진심.
나한테 왜 그래요?
님 이제 작업 걸기 했어요?
네?
에반데? 님 과제 에반데요?
<laughs>
이제 작업 걸기 하시면 어떡해요? 물론 다이아 캐는 건 정말 좋지만. 어? 그러면 잠깐만. 아이돌 안 바꿨네. 나 병신.
뭔가 무섭다. 난이도 바꾸면 막
막 장난 얘기 나와요, 그때.
그럴 것 같은데. 막 웹툰 데드데이즈처럼 막 나올 것 같은데.
아, 렉 걸려. 이게 물 올라갈 때. 그건 아니고요.
그럼 나 동전 뿌려고 다녀야겠다.
Hi? 님 누구랑 만났어요, 지금? 아니죠?
네.
다행히.
저 두 분이 만난 것 같은데.
아니, 근데 그거 알아, 여기서?
뭐요?
에메랄드 1,000만 원이에요. 진짜 에메랄드가 진짜 대박이에요, 여기서.
1,000만 원이요? 1,000만 원이요?
네. 진짜 에메랄드가, 아, 1,000만 원까지 너무 과장했네. 500만 원인가?
제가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저 지금 에메랄드 찾고 있어요, 열심히. 여러분들, 여기서는 광물들이 장난 아니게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광물이 꿀이네.
아, 철 35개. 좀 적은데? 아직까지는. 어, 잠깐만, 저 에바야, 이거 에바야, 이거 에바야! 에라이. 다시 가야겠다. 상관없어요. 저는 다른 길로 가면 되기 때문에. 이런 위험병, 아우. 야생
그거 들으니까 체육생 생각난다.
왜요?
저희 학교 체육쌤 있잖아요, 체육쌤.
네.
체육쌤이 그 말을 다 알고 살아요.
염병알이라고요?
네.
아, 진짜요? 미친 거 아니에요?
<laughs> 막,
뭐야, 좀 초초의 철이야. 미친. 잠깐만, 에반데 저거 진짜. 뭐요?
나도, 최초의 차는 구워야 되잖아요.
아, 맞네. 그래서 막 철암 지킨 줄 알았어요, 이제. 깜짝 놀랐어요. 20분 남았네, 이제. 아.
아, 스물을 쓰고 싶어요, 여러분. 제가 스물을 잘 못 써요, 이거. 영어 이런 거 잘 못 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안 써요.
근데 니마 소 잡아도 꿀이에요. 진짜 개꿀이에요, 소 잡아도.
아까 찾아봤는데.
팔 수 있어요, 소. 그거.
지금 소고기 30개 있어요.
아니, 그건 팔면 안 되고. <laughs> 에바지, 그거 팔면.
음.
<laughs> 아니, 근데 소고기는 별 팔아 돈 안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아니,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제 카페에 가시면, 공식 카페에 가시면, 거기 하는 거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서 신청해 주시면 제가 이제 카페에 들어가서 확인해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새로 동물 찾았다. 아래 걸려.
지금 뭐로 찍고 있어요?
네?
뭐로 찍고 있어요?
뭘요? 스탯이요?
아니요, 방송이요.
저 반디캠이요.
그래요?
저 반디캠 써요. 왜 그러세요?
음.
정품. 솔직히 근데 비제된 거에다 반디캠 정품 쓰는데?
아니, 아니라, BJ들 하면은 아프리카 TV도 쓰고, 뭐도 쓰고, 쓰고 그러잖아요.
아프리카 TV 하면 지금 한 번 더 신청받아도 되는데, 제가 아프리카 TV 하기에는 그 소리가 문제라서 제가 그 스믹.
저도 그래서 방송을 그만뒀어요.
또 이름 있다? 응? <laughs> 설마 님은 아니겠지?
에이, 설마요.
설마 사람 이거 정말 약탈 돼요, 이거. 약탈 다 돼요, 이거.
아, 진짜요?
잘못하면 꽥 돼요.
난 방금 랩업 안 했어. 설마 님이에요? 근데 이거 어차피 잡아봤자 안 나오잖아요, 아무것도.
아, 저 방금 레벨업 안 했는데요? 저 레벨업 하면 좀 많이 남았는데? 약탈 됩니다 해줘야지. 재밌지. 개재밌지.
아, 근데 어차피 잡아봤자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요.
줘야 돼요, 오늘부터는.
네?
철 몇 개씩 줘야 돼요. 어, 잠깐만!
좋은데? 배신당했나?
아, 나 렉 걸린다. 아, 나 여러분, 렉이 많이 걸리네, 여러분들. 좀만 기다려주세요.
약탈법.
약탈법제. 아, 렉이 많이 걸리죠?
완전 평화롭게 산다, 나 근데.
아. <laughs> 님 제가 살벌한 얘기 채팅에 쳐볼까요?
님이 직접 손으로 줘야 돼요, 이성적으로.
<laughs>
<laughs> 소름.
아, 소름이다, 진짜. 레벨업 했다. 25렙이다. 렉이 이제 안 걸리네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렉 그렇게 많이 안 걸리네. 아, 저도 나한테 스카이프 와. 빡쳐, 이거 한 번씩.
스카이프는 인류 최대의 발명품입니다.
아니, 제 스카이프 정말 이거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왜요?
스카이프 없으면 좀 저희 지금 이러고 있을까요?
그니까요.
내 말이요. 님 광고 좀 많이 키우고 계세요? <laughs> 맞나 몇인데? 자, 여러분들 저는 듀폰의 속셈 알고 있습니다. 저래놓고 이제 마지막에 내가 언제 그랬더라? 이러면서 막, 네, 좋습니다. 그런 거 좋아요. 아, 아파. 일단 님, 저랑 나랑 님이랑 저랑 왕국 만들잖아요.
네.
그러면 일단 뭐 농사 재배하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바쁠 거예요 아마. 네, 엄청 바쁠 거예요. 자, 아, 저거 또 스카이프. 아, 진짜 스카이프.
아이씨.
오케이.
내 옷을 진짜 마크 안 했다.
이제 광물 시간 10분 남았습니다.
벌써요?
네, 지금 52분이에요.
에메랄드 찾아야 되는데.
<laughs> 에메랄드지. 아, 근데 진짜 능력 중에 그거 있거든요. TNT Arrow라고 그거 쏘면 다 터지는 거 있거든요. 나중에 그거 왕국에다 써버리면 그냥 우리 잣되는 거예요.
인망스네.
진짜 그거 하면 아마 그 사람 인생 포기할걸요? 마이너 포기할걸요? 컨텐츠 자체를.
반 이상 포기한다고 봅니다.
근데 그게 그게 한 몇 개지? 60개인가 돼가지고 비싸요, 그것도.
엄청 비싼데 대신 효율은 그만큼 좋다.
효율 장난 아니죠, 님 생각해봐요. 왕국 자체 하나를 터뜨리는데 지금.
핵전쟁이네.
현재까지는 아니지. 그렇게 그냥 TNT 범이니까 현재까지는 아니죠.
왕국 하나를 멸망시킨다면서요.
아이, 그래도 26레벨이다. 아, 저 님, 저희 금요일에 한번 했었거든요, 1일차.
네.
그때 들어서 님이 우승자 상품 딱 받아갔어야 되는데 우승자 상품 그거였거든요. 대쉬 하늘로 막 날아다니는 거 그거가 있거든요. 근데 전 못 받았어요.
오.
이런 씨발.
오.
아, 욕 안, 진짜 욕 안 써야 되는데. 아, 씨. 보자. 왜 안 됐다.
근데 이 레벨 26이에요, 지금?
저요?
네.
저 레벨 26이에요 지금. 아, 나 스탯 찍어야지.
뭔가 많이 된 것 같으면서 많이 안 되셨네. 애매한.
20렙부터는 원리 어려워요.
저 25렙인데.
아, 뭐지? 저 사람 뭐지? <laughs> 뭔가 정말 레벨업이 장난 아니게 빠른 것 같은 이 필은 뭐지?
<laughs>
뭐 기분 탓일 겁니다, 여러분들.
저 redstone 4셋이에요. 와!
왜요, 왜요? 너 쫓아와요?
아니요.
근데요.
스마트 무빙 때문에 꼈어요.
아,
아, 살려주세요.
자신의 스마트폰 실력을 탓하십시오. 저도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뭐야? 씨, 뭐야, 이거.
내가 이제 좀비를 본 거 기분 탓인가?
오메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왜요, 왜요?
와, 이거 뭐야.
아, 요, 이거 뭔데요?
와, 몰라요?
내가 왔던 거 내였구나. 일단, 나중에 왕국 만들면, 그때부터 일단 대충 짓고, 오케이, 오케이.
네.
오늘 이제 잡힌다. 감이 잡힌다.
저는 시간이 없으니까 광물을 빨리 캐자.
네, 님이 광복 캐세요. 제가 위쪽 지형 좀 알아보고 다닐게요. 이게 왕국도 좋은 위치 해야 돼요, 이것도.
아, 왕국을 야생에다 찍는 거예요, 왕국을?
근데 야생에 짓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이제 암살도 하고 그렇게 그게 가능한 거죠. 오,
아.
님, 저분 좀 이상한 것 같아. 다이아 캔 거 맞죠, 저 형 지금?
네. 그러니까 내가 독점과제를 안 해갖고 안 됐구나. 다이아몬드가.
아, 어차피 님은 다이아몬드 있다면서요. 님만 믿어요, 저는.
네.
저는 구락 간 거면 님 진짜 에바 이거. <laughs> 울 거임.
<laughs> 일단 울어놓으세요.
아, 거짓말이에요?
진실이니까. 진실이니까.
거짓말이에요? 아, 진실이니까 울어도 난 어차피 상관없다 이 말이죠?
맞아요.
아, 믿겠습니다.
네. 믿으세요.
<laughs> 잠깐만, 저분 말투가 또 이상하네.
<laughs> 아, 장난, 장난, 장난.
좀 이상해. 장난이죠? 네.
예. 예.
와, 뒷분은 다이아몬드. 근데 솔직히 이게 레벨보다는 능력도 은근히 이거 신경 써야 돼요, 이게 진짜.
아니면, 일단은, 제가 그냥 방방 뛰어다니면서 활 쏠게요.
네.
두 개 제가 할게요.
네.
그러니까 님이 그거 하세요. 그 뭐야. 탱커 하세요. 탱커랑 전사.
<laughs> 일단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한번 끊고 가도록 할게요.